프랜차이즈라는 거는 뭐 다른 지금 뭐 외식업계들도 많이 느끼지만 결국은 자기 비즈니스거든요. 자기 사업을 그 백종원 씨가 얘기했지만 자기가 음식을 정말 잘 만들면 네, 자기 거 하는 거죠. 근데 그거를 못 하니까 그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서 프랜차이즈를 이용하는 것 뿐이죠. 그리고 음식 하는 방법도 내가 태만이하고 내가 손님 오는데 접대 제대로 안 하면 음식 맛이 아무리 맛있는들.
그렇죠.
네, 안녕하십니까. 리맥스 코리아 대표 맡고 있는 신희성입니다. 리맥스 코리아는 미국 덴버에서, 콜로라도 덴버에서 1973년도에 설립된 리맥스의 한국 내 마스터 프랜차이즈고요. 한국에는 현재 지금 22개 사무실에서 270명 정도가 부동산 고객들을 위해서 행복한 삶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 회사입니다. 리맥스는 미국의 그 콜로라도 덴버에서 1973년도에 설립된 부동산 이제 중개 네트워크고요.
네. 예. 네.
지금 현재는 전 세계 한 110개국 정도, 그다음에 사무실이 한 8,300개 이상 정도 되고, 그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영업사원들이 한 12만 5천 명 정도 이상 정도 되는 명실상부하게 가장 큰 네트워크입니다.
네. 음,
요즘 하도 이제 그 말만 꺼내면 최고 최대 이런 말들을 많이 쓰는데 그냥 숫자적으로 나타나는 거는 저희가 가장 큰 네트워크이고요.
그렇죠. 예. 네.
한국에는 이제 저희가 2013년도에 가지고 들어와서 뭐 이런저런 준비 기간 끝에 이제 2015년 정도부터 본격적으로 일들을 시작했고요.
네. 그렇죠. 예. 음,
지금 현재 이제 22개에 한 270명 정도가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주로 이제 아무래도 서울 및 수도권에 돼 있는데 이제 부산, 대구, 뭐 울산 이쪽으로 해서 이제 지방으로 이제 망을 펼쳐나가는 거고, 제주까지는 아직 가장 주로 하는 업무는 이제 뭐 주거용부터 시작해서 상업용, 산업용까지 이제 부동산에 대한 중개, 뭐 컨설팅 업무, 이거를 하고요.
네. 음, 네네. 네. 예. 네.
저희가 가장 크게 강점으로 둘 수 있는 이제 해외 부동산 쪽에 아까 얘기했지만 뭐 한 8,300개 정도 사무실을 이용한 해외 부동산 거래 이쪽에 요즘 이제 일들을 좀 늘리려고 지금 계속 일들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네.
제가 이제 그 전에 회사를 다니면서 몸이 좀 굉장히 극도로 좀 안 좋아서 아주 일을 막 집중적으로 많이 하거나 이러기가 좀 어려운 상태에서 이제 조그만하게 사업을 하다가 정리를 하고 뭐를 할까 이제 생각하다가 여기 주위에서 이제 여기저기 얘기를 듣다가 이게 이제 그 부동산은 어쨌든 좀 오래 할 수 있고 많은 시간을 투입하지 않아도 내가 조절할 수 있는, 나온 과가 이제 경제학과다 보니까 조금 이제 그런데 좀 접근하기가 좀 쉬웠고, 그 전에 이제 회사에서도 이제 해외 부동산을 뭐 인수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해봤기 때문에 개인적인 사무실에 들어가서 일하기보다는 이제 상업용 쪽에서 하는 게 조금 더 익숙한 부분이 있어서 그쪽에서 일을 좀 시작하게 됐죠.
그렇죠. 그렇죠.
뭐 그 나이에 어디에 직장을 잡기도 좀 어려운 상태. 그때 40에 시작했어요.
마흔 딱,
예, 저를 누가 받아주겠어요? <laughs> 그때 당시에.
예.
그거는 뭐 미국에 있는 웬만한 프랜차이즈들은 다 어느 정도 시스템들은 미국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얼마나 그런 네트워크들이 움직이느냐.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이게 이제 리맥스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에요.
그렇죠. 예, 예.
그 남들을 도와서 그들의 꿈을 이루게 해준다는, 모든 사람이 이제 성공해야 되고, 이제 저희도 저기를 이제 좋게 생각했던 거고 그쪽도 저희를 좋게 생각했던 이유가 이제 저런 이제 비전에 대해서 좀 맞았다는 거.
네.
사실은 우리가 이제 와이드 파트너스라는 회사를 차려가지고 하려고 했을 때 그 가지고 있던 꿈들이나 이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이제 쟤네들하고 얘기를 해보면서 훨씬 더 앞서가 있고, 저도 굉장히 그런 편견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수준까지 그 사람들은 이미 가 있고, 그래서 그런 면이 이제 굉장히 고민했던 거는 이제 얘네는 이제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를 해야 된다는 걸 고집했고, 저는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는 안 된다는 생각을 그때까지도 이미 다 실패했었으니까 한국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다 실패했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부동산은 현재도 마찬가지지만 다 이렇게 영세한 개인 사업자 형태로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왜 공식이 어떤, 예. 그렇죠. 예.
기본적으로 프랜차이즈가 되고 이런 비즈니스가 되려면 규모가 돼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는 상태에서 그다음에 이제 사회에서 받아들이기도 그렇게 돼 있고, 시스템 자체도 국가 시스템 자체도 사실 대형화가 좀 어렵게 돼 있어요.
네, 그렇죠.
우리나라는 중개업소 자체가 대형화되는 거 더해야 하는 쪽에서 법이나 이런 것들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는 안 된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꼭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사실 고민을 많이 했던 거고, 나머지는 뭐 이 사람들은 이상적으로 말하면 말한 게 계속 그게 되고 있는 거고, 그거를 계속 확인하고 계속 연결하고 그런 쪽에서 굉장히 집중하고 있다고 해야 되나요?
네. 음, 네. 네.
그런 면에서 자기네들이 원하는 것대로 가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렇죠. 예.
뭐 힘든 건 뭐 계속 힘든 건데 이제 지금은 이제 많이 그래도 이제 여건들이 계속 좋아지고 있고, 또 뭐 이제 사회 분위기도 이제 좀 이제 이렇게 대형화돼야 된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받아들여지는 측면도 있고 하지만 처음에는 이제 가장 처음이 제일 힘들었던 거죠.
예. 네. 음. 예. 음. 음. 제일 시작할 때, 예.
예. 이게 뭔 소린지도 못 알아듣고 뭐 그냥 거기다가 뭐 또 이렇게 프랜차이즈 하면은 프랜차이즈 갑질 뭐 이렇게 그런 이슈들이 같이 막 터졌을 때 그런 것들, 그런 인식들, 그러니까 이제 뭐 근데 니네는 해주는 것도 없이 뭐 돈만 받겠다는 거야 뭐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인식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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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뭐 프랜차이즈라는 거는 뭐 다른 지금 뭐 외식업계들도 많이 느끼지만 결국은 자기 비즈니스거든요. 그 백종원 씨가 얘기했지만 자기가 음식을 정말 잘 만들면 네, 자기 거 하는 거죠.
그렇죠. 예. 하는 거죠. 예.
근데 그거를 못 하니까 그걸 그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서 프랜차이즈를 이용하는 것 뿐이죠. 그리고 음식 하는 방법도 빌리는 거고.
거겠죠. 그렇죠. 네.
근데 결국은 나잖아요. 내가 태만이하고 내가 손님 오는데 접대 제대로 안 하면 음식 맛이 아무리 맛있는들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생각들이 좀 지금도 부동산 쪽에서는 굉장히 강해요.
음.
이거 하면 손님 보내줘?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손님 주는 거야?
아, 그렇죠.
물건 주는 거야? 그럼 내가 하지.
물건 줘서 그렇지.
쉽게 말하면 이런 거잖아요. 그게 아니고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음. 음.
이거는 또 특히나 고정된 레시피를 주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이제 사람을 상대하는 방법, 자료를 만드는 방법, 그다음에 그것들을 어떻게 네트워킹 할 거냐인데 내가 안 움직이면 꽝이죠.
네.
그런 것들을 처음에 이제 못 받아들였을 때가 그걸 설명하기가 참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음. 예.
초창기에는 저희가 막 많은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설명도 하고 했었는데 거의 뭐 끝판에 가면은 뭐 대놓고 사기꾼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광고업체하고 똑같이 생각하는 거죠.
음. 음. 아, 아.
프랜차이즈라는 그런 기본들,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보다는 광고업체 정도로 생각하니까, 그러면 네이버한테는 내가 돈 내면 손님 거기서 전화 오는데 너한테 하면 손님 전화 오냐?
흔히 말하는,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안 오냐? <laughs> 예.
우리는 그런 비즈니스가 아닌데 이제 궁극적으로 내가 고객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이렇게 찾아가는 건지에 대한 얘기인데, 곰탕을 포장해서 주는 게 아니고 그 곰탕을 근본적으로 당신이 나보다 더 잘 끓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주고 이제 곰탕을 끓이는 원리를 가르쳐 주는 건데, 팩을 주느냐 이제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런 생각들을 할 때가 제일 이제 그 사람들을 설득하는 게 되게 어려웠는데, 요즘은 이제 조금씩은 인식들이 좀 많이 바뀌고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고 내 거를 가르쳐주고 공유해주고, 이제 저희가 창립기념일 날 행사한 것도 전국에 있는 에이전트들 필요한 사람들 모여서 자기 경험담들 공유해주고 교육해주고 이 내부에서 이제 그런 행사거든요.
그건 아니다. 말씀. 음. 음. 거기다가 좀, 다, 어렵겠네요, 그거는. 지금 뭐, 예. 예. 네. 네네, 예. 음. 공유해주고, 예. 네. 음.
그러니까 같이 모여서 토의하고, 작년에 되게 실적이 좋았던 친구들이 나와서 또 자기는 이런 식으로 영업한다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뭐 자기가 쓰고 있는 자료까지 다 공개해주면서, 근데 그 친구들은 그런 거죠.
워크숍 개념이 살짝, 음, 예.
내가 그렇게 가르쳐주면 저 사람이 더 좋은 모습으로 나한테 나중에 도움이 되더라. 이런 것들을 좀 아는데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되게 잘 알죠. 근데 밖에 있는 사람들 이런 거죠. 그럼 교육 좀 받아보고 결정하면 안 돼요? 뭐 이런 거잖아요. 프랜차이즈는 교육이 돈이라는 그런 거에 대한 인식들 우리나라는 아직은. 그리고 이제 정보가 돈이라는 생각, 정보는 꼭 돈을 주고 사야 된다는 생각, 이런 게 없는 거죠. 저희는 MS 오피스를 제공해요. 저희가 이유는 뭐냐면 야매로 쓰지 말고 정품 쓰고 대신 당신의 서비스도 정품이니까 정품의 대가를 받아라. 이런 게 좀 담겨 있는 거거든요. 그냥 단순히 그게 좋아서 그건 안 줘도 다 야매로 쓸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리맥스 코리아가 뭐 돈을 벌건 못 벌건 간에 전 직원한테 제공을 해주냐면 우리도 제대로 된 거 남한테 돈 주고 쓰고 우리의 정보를 제공할 때 제 가격을 받으라는 게 이제 저희 생각이에요.